오늘은 세종학교 공간혁신 구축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의 융합적 사고를 위한 교육과정의 변화와 미래 교육에 대응하는 학교 공간 혁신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기존의 공급자 중심의 획일화된 학교 시설을 미래 세대인 학생의 관점에서 다양하고 유연한 공간으로 재구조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학생들의 삶과 배움이 살아있는 미래형 학교 공간 조성을 위해서 학교 사용자가 주도적으로 참여해서 교육과정과 연계하고 전문가와 협업해서 국제적 모델이 될 학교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 공간 혁신은 우리 학생들이 배움터의 진정한 주인으로 학습 터전을 구성하는 과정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민주시민교육을 실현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학교에 보다 더 안전하고 쾌적한 기준을 적용하고 미래 혁신 교육에 필요한 다양하고 유연한 공간을 조성하며 지역사회의 문화 형성과 삶의 중심 공간으로서 역할 강화 등의 원칙을 가지고 추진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먼저 교육 주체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해서 교육과정과 연계한 학교 공간 설계를 추진하고 학습과 놀이 그리고 휴식이 서로 조화를 이룬 다양한 공감형 공간으로 조성하며 교육, 건축 등 전문 분야 간 융합적 협업을 통해 미래형 학교 공간의 교육적 활용도와 완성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인테리어 같은 단순 시설 개선을 뛰어넘어서 교육 공동체와 외부 전문가들이 연대해서 학교 공간 혁신으로 교육 혁신을 완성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사업은 읍면동의 행정구역을 가지고 노후학교와 신설 예정 학교 등이 공존하는 세종시의 특수한 교육 환경을 고려해서 영역, 학교, 신설학교 등 세 개 단위로 구분되어서 추진하게 됩니다. 다음은 분야별 추진 계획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학교 공간 혁신 사업명을 세종 꿈마루로 정했습니다.
우리 교육가족과 시민을 대상으로 응모한 88편을 심사해서 최종 선정된 세종 꿈마루라는 사업명은 세종의 미래를 짊어질 청소년들의 꿈을 키워주는 공간이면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 어우러지는 넓은 공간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공간에 교육적 가치를 부여하고 그 역할을 교육과정과 구체적으로 연결짓는 작업은 전국 최초라는 사실을 분야별 추진 계획의 설명에 앞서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학교 공간 혁신 인식 제고입니다. 학교 공간 혁신 사업이 목표한 성과를 얻으려면 학교 시설이 이전에 주어지는 것에서 함께 만들어가는 것으로 전 교직원의 인식 전환과 확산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학교 공간을 바꾸는 주체인 교직원 대상 연수를 시작으로 교육시설을 지원을 총괄하는 본청 교육시설과 전 직원, 그리고 교육 전문직을 대상으로 학습 공동체를 구성해서 공간 혁신에 대한 전문성을 신장하는 한편 다양한 정책 속에서 실현 가능한 공간 혁신 과제를 발굴하고 통합하기 위해 본청과 직속기관의 장학관 또는 장학사, 연구관, 연구사 등 교육 전문직 대상 연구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학교 공간 혁신 촉진자를 선임해서 지원함으로써 학교 구성원의 공간 활용에 대한 이해와 시야를 넓히는 것은 물론 교육과정 운영과 연계한 사용자 참여 설계와 시공 등의 제반 과정을 촉진, 유도, 조정하는 등 전문적인 지원 체계도 마련해 제공합니다. 두 번째, 미래형 학교 공간 조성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도입해서 진행하게 되는 학교 공간 혁신 대상 학교는 영역 단위의 10개 학교, 학교 단위 4개 학교, 신설 단위 6개 학교 등 모두 20개 학교입니다. 영역 단위는 일반 교실, 복도, 특별실, 홈베이스 등 학교 공간 일부를 대상으로 단위 학교가 주관해서 공간 혁신을 추진합니다. 연동, 연동, 연서, 연남, 미르, 온빛, 두루, 가락, 솔빛 등 8개 초등학교, 그리고 부강중, 보람고 등 중학교, 고등학교 각 1개, 이렇게 해서 전체 총 10개 학교가 대상이고, 이들 학교에는 올해 설계, 내년에 시공을 목표로 학교당 대체적으로 1억 원 안팎의 예산이 지원됩니다.
유휴공간 등을 활용해서 학습이나 토론, 지식 및 정보 교류, 작품 전시 또는 놀이 등 놀이나 휴식 등의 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다음 학교 단위는 주로 읍면 지역에 위치한 학교 중에서 노후 정도가 심해서 개축이나 리모델링이 필요한 학교가 대상이 됩니다. 수왕, 의랑, 전동초의 3개 초등학교와 조치원 여중 이렇게 해서 4개 학교가 선정되었고, 이들 학교들도 모두 올해 설계를 하고 내년도에 시공을 목표로 학교당 적게는 7억 원, 많게는 150억여 원의 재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들 학교는 어린이 놀이시설 재구조와 특별교실 증축 등이 진행되고, 조치원 여중의 경우에는 남녀공학 재배치에 따른 시설물 정비도 함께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음 신설 학교 단위는 2030년까지 설립하는 학교를 대상으로 설계 단계부터 공간혁신을 적용해서 국제적인 미래학교 모델을 추구합니다. 기존 학교들과 달리 별도의 큰 비용 없이 신축과 함께 학교 혁신 공간을 반영할 수 있는 만큼 획기적인 시도를 해볼 계획입니다. 우선 내년에는 3월에 개교하는 2개 학교, 9월에 개교하는 4개 학교 등 6개 학교가 개교 예정입니다. 다음 세 번째, 세종형 학교 공간 혁신의 확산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올해 20개 학교 대상 공간 조성 사업 성과를 토대로 세종의 모든 학교에서 아이들이 공간 주권을 가지고 원하는 다양한 학습과 놀이 그리고 편안한 쉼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국 동시 진행되는 사업의 교육부 지정 주관교육청으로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학교의 공간혁신 실험 조건을 모두 갖춘 세종시의 특별한 상황 속에서 다양한 시도와 성공을 견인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지역은 물론 국내를 불문하고 교육적 가치를 지닌 공간을 두루 탐방해서 우수 사례를 세종시의 학교에 들여올 예정입니다. 공간혁신의 전문성을 갖춘 연구진을 구성해서 올해는 세종시의 학교와 공공건축물을 시작으로 내년에는 타 시도에 이어 2021년부터는 해외의 선진 사례까지 시야를 넓힐 계획입니다.
한편 올해 대상 학교들의 공간혁신 과정들을 백서로 기록하고 공유해 이어서 추진하는 학교들의 효율과 결과의 질도 한층 높이고자 합니다. 아울러 공간혁신을 희망하는 학교들이 동력을 유지하면서 체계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큰 문제 없이 목표를 완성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학교들마다 놓인 상황을 면밀히 살펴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여기에 적정 시기를 제시하는 중장기 로드맵도 담아낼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세종형 학교공간 혁신 구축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학교는 당대 교육사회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방적 지식 전달의 용이성으로 이전에 대동소이했던 기성품식 학교는 이제는 아이들이 공간의 주인이 되어 원하는 모습을 갖추고 학생 중심의 미래 학교에서 지속 가능한 교육 혁신이 실현될 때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